최근 한국 영화가 북미 시장 안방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라쿠텐 비키에서 한국 영화가 상위권을 점령했는데요. 가장 인기가 있는 작품이 지난해 10월 개봉한 한국 영화 30일입니다. 영화 30일을 비롯한 콘크리트 유토피아, 파묘 등의 K-무비가 올해 상반기 북미 시장을 석권했는데요. 놀라운 것은 영화 30일이 북미 팬들에게 엄청나게 재밌고 웃기다는 입소문이 돌면서 한국과 아시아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운 파묘를 넘어서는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배우 강하늘, 정소민 주연의 로맨틱 코미디 영화 30일은 우여곡절 끝에 결혼에 성공했지만 너무나도 다른 서로의 성격을 견디지 못해 이혼하려 하는데 30일 앞두고 발생한 사고로 인해 기억을 잃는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뻔할 수도 있는 설정이지만 스토리가 계속 변주되면서 끝까지 웃기는 묘한 매력을 지닌 작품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지난해 12월 말 라쿠텐 비키를 통해 북미에 최초 공개된 이후 2024년 상반기 미국과 캐나다 현지에서 서비스 중인 라쿠텐 비키 영화 중 개별 구매 누적 판매 1위를 기록했습니다. 30일은 국내 개봉 당시 관객들에게 센스 있는 웃음 코드가 통하면서 입소문을 통해서 손익분기점을 훌쩍 넘기면서 누적 관객 216만 명을 달성했는데요. 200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며 예상치 못한 흥행작으로 떠올랐습니다. 30일은 라쿠텐 비키 사이트 내에서도 평점 9.2를 기록하면서 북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개별 구매를 해서 봐야 하는데 가격은 $7로 한화로 1만 원을 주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도 북미 팬들은 이 작품에게 $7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만족도는 엄청났습니다. 이 영화의 북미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속도감이 매우 아름다운 영화. 정소민은 언제나처럼 완벽하다. 다른 배우들도 종종 코믹 카메오로 매우 훌륭합니다. 제가 몇 년 만에 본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 똑똑하고 재밌고 달콤해요. 이 영화 너무 좋아서 보는 내내 웃었다. 이 영화는 정말 재밌었어요. 출연진 전체가 좋았어요. 웃음 터지는 순간이 많았어요. 꼭 봐야 해요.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 대한 신선한 해석. 영화, 배우, 스토리라인이 좋다. 진짜 로맨틱 코미디. 이렇게 많이 웃을 줄은 몰랐어요. 이게 제 인생 첫 영화라서 그때부터 좋아했어요. 렌탈료를 낼 만한 가치가 있어요. 영화 너무 좋았다. 재밌고 로맨틱했다. 완벽한 엔딩이고 케미가 최고다. 귀여운 러브스토리에 유머러스한 반전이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 Oh my god. 이런 영화를 본 적이 없다. 너무 좋다. 크리스마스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어. 아주 좋은 영화. 정말 재미있어요. 나는 주인공을 사랑했어요. 놓치지 마세요. 정말 웃기다. 업계 최고의 두 주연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자신의 장르를 조롱하는 영화. 절대적인 즐거움. 정말 좋았어요. 100점 줄 수 있다면 줄게요. 미친 듯이 웃었어요. 각 캐릭터마다 고유한 스타일이 있고 정말 웃겨요. 100% 추천합니다. 북미를 비롯한 전세계 팬들은 이 작품에서 놀라운 연기를 보여준 강하늘과 정소민에 대해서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모두가 하나같이 하는 말이 두 사람을 캐스팅한 것이 최고의 선택이었고 이 둘의 케미가 이 영화를 살렸다고 했습니다. 이 두 주인공에 대해서 북미 팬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코미디 천재 강하늘, 그를 보는 것만으로도 웃음이 멈출 수 없었다. 둘 다 사랑해. 둘의 케미를 사랑하고 이 영화의 줄거리와 반전을 사랑해. 곧 그들에 대한 영화가 더 나올 거야. 강하늘이 더 잘생기고 매력적이면서 성숙해졌어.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이 터져요. 작가들은 웃음을 멈추지 않게 했어요. 정말 멋진 영화예요. 꼭 빌려야 했는데 돈 한 푼 한 푼 다 들일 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제가 독일에 살고 있어서 극장에서 볼 수 없어서 아쉽네요. 그리고 저는 문자 그대로 미국을 방문 중인데 여기서 빌릴 수 있었어요. 연기는 훌륭했어요. 두 주연 배우를 좋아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들이거든요. 조연 배우들도 훌륭했어요. 환상적인 영화예요. 이 영화를 보는 것을 정말 즐겼습니다. 저는 항상 정소민과 강하늘을 보는 것을 즐깁니다. 캐스트는 앙상블로서 매우 강력했습니다. 같은 밤에 처음부터 두 번 다시 보았기 때문에 대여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매우 느긋하고 가벼운 코미디입니다. 정소민이 얼마나 대단한 여배우인지 상기시켜줄 필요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웃기고 큰 소리로 웃게 만드는 로맨틱 코미디는 바로 의사가 처방한 것입니다. 앙상블 캐스트 전체가 발견된 사랑, 잃어버린 사랑, 재발견된 사랑에 대한 이 기발한 이야기에서 빛을 발합니다. 잘했습니다. 훌륭한 영화와 드라마는 코믹하고 노골적입니다. 최고의 여배우 정소민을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올해도 계속 새로운 드라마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하늘의 연기력에 감탄합니다. 특히 이런 듯한 코미디에서는 피지컬한 반응의 장점도 두드러졌습니다. 또 표정의 다채로움도 팬으로서는 대만족이었습니다. 라쿠텐 비키에서는 영화 30일뿐만 아니라 이병헌과 박서준이 활약한 액션 재난 스릴러물 콘크리트 유토피아와 최민식 김고은 주연 파묘도 각각 개별 구매 2에서 3위를 기록하며 현지 관심을 사로잡았는데요. 1위를 차지한 영화 30일은 로맨틱 코미디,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디스토피아, 파묘는 오컬트라는 점에서 각기 다른 한국 작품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다고 했습니다. 라쿠텐 비키 관계자는 북미 시장에서 K-드라마의 인기가 로맨스 장르에 특히 집중되어 있는 것에 반해 K-무비의 경우 액션, SF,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의 뛰어난 작품성을 지닌 콘텐츠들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 부분이 주목할 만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늘 한국 작품은 뻔한 스토리와 결말을 가지고 있고 장르도 한계가 있다고 했지만 한국 작품은 계속 진화하고 발전하며 창의적인 모습을 더욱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과거 헐리우드 로맨틱 코미디, SF 액션을 보고 자랐던 세대들은 K영화, K드라마를 전 세계인들이 보고 반응하는 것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최근에 국내 업계에서도 놀라는 것이 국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으나 해외에서는 뜨거운 인기를 누린 K 콘텐츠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로맨스 장르의 드라마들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외면받았던 작품들이 어떻게 글로벌 OTT에서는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K-로맨스의 브랜드화라고 했는데요. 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한국 배우들이 출연하는 드라마 속사랑 이야기에 빠져들면서 K-로맨스를 향한 신뢰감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글로벌 OTT 라쿠텐 비키가 발표한 인기 드라마 리스트에서도 이러한 양상이 보이는데요. 라쿠텐 비키는 최근 2023년 미주, 유럽, 오세아니아 등을 포함한 해외 전역에서 서비스된 한국 드라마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8개의 타이틀을 공개했습니다. 여기에는 소용없어 거짓말, 완벽한 결혼의 정석, 오늘도 사랑스럽게 반짝이는 워터멜론, 청춘월담, 진짜가 나타났다, 낮에 뜨는 달, 연인이 속해 있었는데요. 놀라운 점은 이 중 많은 작품들이 한국에서는 큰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사실인데요. 소용없어 거짓말은 3.4% 시청률로 종영했고 완벽한 결혼의 정석과 오늘도 사랑스럽게는 1, 2%대 시청률을 넘나들었습니다. 수차례 1%대 시청률을 보였던 낮에 뜨는 달 역시 소리소문 없이 종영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국내에서는 멜로, 로맨스 계열이 퇴조하는 분위기이지만 전형적인 로맨스 멜로, 로맨틱 코미디 계통의 드라마를 기대하는 해외의 한류 시장이 굳건하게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 반응과 별개로 기존 한류 팬들은 유사한 형식의 드라마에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의 로맨스 드라마가 미국의 좀비 드라마처럼 자리 잡은 것으로 보인다. 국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시장이 형성된 듯하다. 믿고 보고 새로운 작품이 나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기대하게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배우들의 힘도 작품의 흥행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해외 팬미팅을 전석 매진시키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준 한국 배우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선재업고티어의 변우석은 아시아 지역에서 국빈 대접을 받고 얼마 전 종영한 눈물의 여왕 김수현과 김지원은 아시아 지역에서 열광적인 팬덤을 확인했습니다. 과거 킹덤, 오징어 게임 등의 작품이 세계적으로 흥행할 때만 해도 강렬하고 센 장르만 한국 작품이 먹힌다고 했지만 이제는 모두가 편하게 웃을 수 있는 로맨틱 코미디까지 K-드라마, K영화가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